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에이, 돌아가는데, 그, 해가지고.
어, 해봐, 해봐.
중간에 쉬었다, 이거.
아니, 오빠 이거 다 타면 모아놔라, 이거 숯, 저 통에다.
돌아간다, 그냥. 저 뒤에 불이 깜빡거리네.
네, 여기, 여기 올라가면 올라가는 기라.
어, 시간 가네.
됐다, 됐다.
오빠, 이거 버리지 말고 저 통에 모아놔라, 숯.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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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응, 오케이. 다리, 이거 다리 안 올까, 이거?
아니면 나무가 많아서 좋네.
나온다, 나온다.
오케이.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나무가 이렇게 많노?
아, 이거.
여기 오빠, 나무가 많아서 좋다.
우리 안서방도 그렇게 해갖고, 어?
예. 예.
너고.
우리 안서방 이런 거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나?
어, 돌아가서.
<laughs> 돌아간다.
확실하나?
근데,
말 이쁘게 해라.
아니 근데 왜, 아니 근데 왜 반짝반짝 안 해?
욕하면 안 된디.
그러니까, 좀, 또, 아, 그, 그러니까,
우리 왔다 갔다 하는데 원래 한 번씩.
응.
좀, 그건 모르겠고. 그 다음에, 그, 그, 은혜한테 보여라.
예.
아까 그거 괜찮았죠?
어, 근데,
응.
제가
그, 그 안서방도 이거 한번 해주고, 어, 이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그래서, 어,
예. 우리 사이, 우리 사이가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산장에, 산장에 가도 되고.
그, 지가 어릴 때 이런 걸 놀러 다니거나 이런 걸 모른 거야.
그러니까, 어, 그렇게, 어.
못했어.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본성 아빠 해주면 돼요.
음.
근데
<laughs>
어,
왜, 왜, 뭐 어디 다니고 카페 가고 그런 거 좋아한다던데, 그 사이.
어, 근데 이제 그런 걸, 옷에 처음에는 그런 걸 좋아할 수 있는데, 이런 걸 다, 어, 이래 다인과 함께, 어, 여기다가 또 고구마를 다 넣어갖고,
아, 이런, 이런 거는, 아, 아,
고구마. 아, 그래, 그래, 그래.
까가면서, 서우, 먹어! 그러면서, 어?
음, 음.
서우, 먹어! 그러면서, 막 가질 수 있는, 어,
내가 씨, 그 오디주를 안 묻다, 아이가. 근데 그놈이 와가지고 맛있다고 먹는다 그래고,
사이 주려고.
어.
사이 주려고.
매 오디주 먹는다, 아이가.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나, 어, 우리는 이제 자식을, 자식을 위해서 사랑을 줘야 돼, 이제.
둘이서 매일 먹고, 사이랑. 그래서 맛있다고.
주어야 할 사랑. 그리고, 어, 참, 그, 같은 비슷한 때에 또 사업을 두니까, 그하고, 어, 인내에서 캠페인 하고요. 속을.
우리 윷놀이 찍어놓은 건 있어. 동영상.
모르겠어. 나한테 없는데.
그, 누구한테 찍었지?
애들한테 본석이가 했나? 본석이 거랬는 것 같아.
어떻게 찍었나?
어, 근데 또 오기 티가 딱 또 하네.
어.
담배를 물고 있네.
아, 그래. 저기, 저기 촬영하고 있는데 담배 피면 돼요.
말을 해야 되나?
아이, 안 돼.
아, 빨아봐라.
한번 빨아라. 안 된다.
자기 일로 와봐. 내가 카메라 빨 좀 받자.
안 된다. 아이고.
자리 바꿔라. 카메라 빨 바꾸라.
아, 근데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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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우, 안 사우.
네.
담배 피우야.
안 피워요.
안병 비가.
어제 담배를 뭐 있노?
응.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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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모, 박스모.
우리 해옥이 핀다 이거.
그거는, 그것도 안 피는데, 뭐, 그거는, 뭐, 박스방이 될지 뭐 잘 모르지.
아, 그, 알았어. 근데 그 박스모 안 붙어.
야, 비가, 그래도
아,
아니, 그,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 이제 보름달이, 보름달이 떴는데, 지금.
무슨 방건지 부, 붙고 있다, 이거.
아, 이 끊을게요. 나는 끊을,
아니, 됐거든. 이제 형님한테 형님 내고.
끊어야 돼.
에이, 참다.
언젠가 끊을 거야.
아니, 보사처럼 안 끈다.
씨.
아, 안 끝난다 하고, 아, 그러면 되는데, 저는 만나면 끄지. 그지?
장작 좀 올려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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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 저, 저.
어?
술 올려봐라.
저 빼고 다 태워갖고 모아놔, 숯.
술 없어지? 없어요.
야, 이거, 그거든.
아니, 이거 숯 생겨요. 우리 아버지는 숯 이리 갖고 모아놓던데.
응.
이게 소나무라서.
이거, 소나무도 없이 있다.
어, 소나무는 수, 수도 없어?
어, 불로 꺼야 되겠네.
그래갖고 고기, 고기 꺼 먹을 때,
아, 아, 예.
응.
아니요, 이거 타면서 숯이 생겨요.
불 꺼야 돼, 중간에. 어느 정도 타면은 꺼야 돼.
갖고 숯을 딱 모아놓거든, 박스에다.
그게 타야 수치 나오지.
내가, 내가 얘, 다 저거를, 저거를, 나무를 소나무하고, 그, 그, 참나무하고 하면서 따개갖고, 확 재면서 어떻게 해잖아요. 뭐, 아니, 내가 씨발, 이거, 내가 나무 이거 말고 이거 제가 근데, 그때 비가 오는데, 비가 오는데, 그 친구가 닭을 두 마리 사온 게라.
응. 응.
비 오는데 닭을 사온 나무가 있었을까, 이가. 나무가 없었어.
응.
나는 이제 내 생각은 뭐냐면, 나무 천지도 뭐, 높이나무 조금 해갖고 떼면 되지. 비 오니까 그게 쉽잖아. 형님한테 나무 빌리란 거나. 이거 따개난 거. 저를 카오면서, 어, 좀 그렇게 하자.
어,
그래서 비상용으로 해놔, 비상용으로.
응.
응.
근데, 지금 나무 얼마나 했어요? 보수하고 갖고.
응.
저까지 못, 못했다.
아, 저 소나무 자른 거야, 여기 아빠 이거?
아니, 소나무 있다.
요거는 참나무고.
응.
소나무 저거, 내가 그래, 더 하면, 위에, 위에 더 걸리다.
아까 오늘 한 거 이거 전부 참나무라, 참나무.
저거, 저거 소나무 쳐갖고.
아이고, 신랑 부자네.
그러니까. 그 내가 이제 형님 보고, 형님 보고 나무 하지 말고 그거든. 형님 보고 나무 마, 많이 하지 말고 그거든. 지금은 충분하다 그거든. 아니, 좀 더 해야 된다 그러는 게. 근데 해말이. 어? 오래 살려 살지. 아니, 근데 오래 살면 방법 없다. 어, 햇말이 이말이 있다.
야, 그, 그래.
내 나무 해놓은 것만 떼고 죽을게. <laughs> 옛날이자.
옛날에.
어, 옛날에 내 나무 해놓은 것만 떼고 죽으면 안 되겠다. 그래. 그래서 나무 많이 해놓는다고. 죽기 싫었어.
아,
근데 여기 봐, 조금 힘을 쓰게 해놔야 되겠다, 아저씨.
아, 근데 힘이 좋던데요. 어제 보니까는. 아, 근데 참나무가 진짜 무겁더라고.
더, 내보다 더 좋다.
무거운데 힘을 많이 쓰더라. 잘 쓰더라.
아저씨 힘 좋다고.
힘이 좋더라.
최고다.
역시 요령이야, 요령.
요령이 있는 거지.
어, 내보다 더 지더라.
그 화면 가린다. 씨, 땡기라, 이거.
근데 술을 좀 버린다, 또.
응, 다 먹었잖아, 이게 봐.
그만 먹자. 술 그만 먹자.
버리지 마.
<laughs> 내가 버렸다, 내가.
모르는데.
어. 아, 이거 좋다냐?
직접 이제 스톱.
이 불인데 불씨다, 그죠?